예, 반갑습니다. 대종회 에, 회장 주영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제가 한 열흘 전에 이 평소 이 좋지 않던 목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수술을 좀 했습니다. 에, 그러다 보니까 요 머리도 좀 깎았고 또 목둘레 보호대도 하고 어, 이렇게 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너그러이 양해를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오늘 어, 큰 비가 이렇게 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우리 에, 일대조 우리 광주이씨의 큰 자랑이신 어, 어른이십니다. 어, 둔촌 이집 어, 우리 선조님의 서세 육백삼십육 주기 불천위제를 봉행하는 그런 뜻깊은 행사를 갖게 된 것을 어, 참으로 어, 뜻깊고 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계기에 또 우리 대종회를 위해서 어, 여러모로 도움을 많이 주셨던 우리 성남시의 우리 공무원 두 분께 감사패를 올리게 돼서 예, 그동안 너무 많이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좀 예, 지원을 해주시기를 거듭 예, 부탁 올리겠습니다. 감사패, 또 그동안 우리 대종회를 위해서 헌신 봉사하신 어, 그리고 퇴임하신 어, 우리 대종회 임원님들께 어, 그동안 공로패를 못 드리고 있던 것을 오늘 어, 이런 기회에 모아서 어, 공로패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그분들께도 큰 박수로 예, <laughs> 그동안의 노고에 예, 감사의 뜻을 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또 어, 우리 모범 종인과 어, 또 효열, 어, 효열인 여러분 선정을 했고, 또 우리 특별 장학생, 어, 우리 광의를 앞으로 빛낼 인재들을 육성하는 장학금도 오늘 수여를 하게 됐는데 모두 축하를 드리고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어, 그리고 이제 이따가 어, 요 시상식 마무리되면 어, 우리 둔촌 어, 선조님, 예, 불천 이제 모실 텐데 에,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어, 우리 자랑스러운 광주이씨의 에, 그, 어, 긍지를 어, 드높이는데 에, 함께 끝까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비 피해 없이 건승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